그리고 최성희 씨가 말기암 환자인데 남편이 체육관 관장이었습니다. 근데 그걸 알면서도 체육관 관원과 불륜을 저지른 사건이에요. 당시 항암 치료를 2단계를 맡고 있었었고, 그런데 아내분한테 저희가 추후 증거자료를 보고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아내분이 암이 걸릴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런 만행을 저질렀다라는 걸 저희가 증거자료를 보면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디데이를 잡고 있고 먼저 공중파를 나가보라고 제가 권유를 했습니다. 그 당시 때 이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서 자신의 그런 어떤 하소연을 하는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이 발칵 뒤집어지게 되죠. 왜냐하면 예능에 가장 인기가 있었던 서장훈 씨나 이수근 씨 같은 경우에는 최성희 씨의 얘기를 들었을 때 표정이나 이런 모습이 이게 과연 대한민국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기 시작하죠. 그리고 최성희 씨가 나가서 그 영상이 엄청난 관심을 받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 남편과 상간녀가 긴장을 타기 시작하죠.